황금빛 해변에서 일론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돈다발을 뿌리고 거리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황금색 동상이 우뚝 섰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전쟁으로 초토화된 가자 지구가 호화 휴양지로 묘사된 영상을 에스엔에스에 띄웠습니다. 알고 보니 에이아이로 만들어진 영상이었는데요. 가자 지구에 품은 자신의 구상을 드러낸 거란 평가가 나옵니다. 서주희 기자입니다.
전쟁으로 폐허가 된 잿빛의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그런데 갑자기 해변과 고층 건물이 즐비한 화려한 도시로 바뀝니다. 황금빛 해변에서 일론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돈다발을 뿌리고 거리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황금색 동상이 우뚝 섰습니다. 트럼프 가자란 이름의 호화 리조트에선 트럼프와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가 함께 칵테일을 즐깁니다. 현지 시각 그제 트럼프가 에스엔에스에 공유한 인공지능 에이아이 영상입니다. 주요 외신들은 삼십삼 초 분량의 이 영상을 친이스라엘 성향의 단체 나치헌터스 운영진이 제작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트럼프가 가자지구를 고급 휴양지로 개발하겠다는 계획을 밝힌 가운데 마치 개발 홍보 영상처럼 제작된 겁니다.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 측은 영상 공개 후 수치스러운 영상을 강력히 규탄한다고 밝혔습니다.
قاعد بيحكي الكلام هذا، لو قلنا له ترحل من أرضك هل بكون مب... هل بكون مبسوط من ترامب وغيره أو أجانب؟ هل بكون؟
주요 외신들은 트럼프가 영상을 직접 공유한 만큼 휴양지 개발 계획에 곧 박차를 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트럼프는 유럽 압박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유럽산 제품의 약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곧 부과하겠다고 밝힌 트럼프는 이유가 미국을 망치려는 집단이라며 맹비난했습니다.
The European Union was formed in order to screw the United States. That's the purpose of it. And they've done a good job of it, but now I'm president.